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아이야마 가든의 안쪽에 들어왔는데, 야, 봄입니다. 아이야마 가든. 자, 이거 좀 보세요. 와, 음. 이거 시다레자쿠라라고 하는데, 아, 이 벚꽃이, 이건 한국말로 뭐라고 그래요? 이런 벚꽃은? 버들벚꽃?
그러니까요.
<laughs> 얘도 금잔화도 피어 있고, 어, 이게 너무 이쁘다. 벚꽃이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피어 있고요. 와, 자, 여기 좀 보세요. 펜지가, 와, 아우, 너무 이쁘다. 빨리빨리 오픈해서 빨리 사람들을 맞이해야겠어요. 와, 꽃 좀 보세요. 너무 아름답죠? 이쁠 수 있죠. 너무 이쁘지? 이거 봐. 여기서 봐봐. 너무 이쁘다. 여기가 이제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고 한국의 여행객들을 맞이할 곳이에요. 아우, 이리 와봐. 이, 나는 꽃 중에서도 이렇게 보라색이 약간 신비적이면서 너무 이쁜 것 같아. 층층이 보라를 이렇게 꽃을 이렇게. 아, 이쁘죠? 아, 너무 이쁘죠? 펜지 보라 참 이뻐. 응. 안녕하세요. 제가 이걸 찍고 있는 거를 또 사진 찍고 있는 저 여인은 아름답습니다. 아, 여기서 보는 이 사쿠라도 너무 아름답네요. 와, 아, 이거 우리 둘만 보기 아깝지? 우리 둘만 보고 있어요, 이게. 와, 정말 너무 아름답죠? 여기에 이제 물 청소 깨끗이 했으니까 이제 물도 이제 흘러내리게 해야겠죠. 아, 여기가 저는 이게 크리스마스 로즈도 아름답게 피었네요. 저 오늘 아침까지 어? 한국에서의 전투 어? 모드였는데 이렇게 여기 오면 제가 어떻게 힐링을 안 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도야마의 여행은 힐링 투어예요. 아, 이것 좀 보세요. 너무 이쁘지요? 우리 이 전체 면적으로 하면 한 칠만 평 정도 되지만 이 사만 평 안에서 아우, 너무나 아름다운 꽃들이 계절별로 피고 지고 아름답게 하고 있어. 이거는 또 뭐야? 야, 야신스인가요? 와. 아, 저기에 아! 고항아게떼르 저기에 새 집을 지어서 거기에다 밥 넣어주고 있거든요. 어, 새들 밥도 조금 챙겨서 주시고 계시네. 저기에 밥 챙겨드리고 있는 거야, 새 집에. 이렇게. 아, 아름답죠. 음, 수선화도 정말, 아, 너무 이뻐. 정말, 아, 금세 모든 그동안 힘들었던, 정말 바빴던 한국에서의 생활이 다 정말 잊혀지는 듯 너무나 행복합니다. この子チューリップやね. 어, 이 튤립 좀 보세요. 이 도야마는 그 세계 삼 대 튤립 축제가 있는 곳인데, 이제 좀 있으면 튤립 축제 시작하면 우리가 축제장에도 가서 찍어 드릴 텐데, 도야마에만 있는 튤립 구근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야, 이거 봐. 너무 이뻐. 그런 거를 구근도 좀 선물을 좀 해드려야겠어. 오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될 수 있도록. 와, 이거 어떡합니까? 우와, 너무나 아름다워. 자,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 와보고 싶지 않으세요? 자, 이제 오월, 유월, 사월, 오월, 유월 지금 거의들 많이 오시고, 사월까지는 꽉 찼고 유월에 또 많이들 오시기로 지금 되어 있거든요. 기업에서도 오시고, 아, 여기서 바베큐 파티도 하고, 저희는 여기서 사월 십팔 일에 어, 이제 한국 그, 어, 여기 안에, 저기 안에 보이실래나? 저기 안에 건물에서 레스토랑, 퓨전 레스토랑을 한국 한식을 많이 좀 맛보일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자, 이제 곧 장미예요. 이거 좀 보세요. 장미 시즌입니다. 장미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자, 오늘은 어, 여기까지만 소개해드리고 우리는 꽃놀이 하겠습니다. 안녕.